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딱 요즘 시대에 걸맞는 차량 가지고 왔는데 인기 많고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차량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차량인데요. 오 시리즈 중에서도 모델명부터 빠르게 말씀드릴 건데 BMW 오삼공이 M 스포츠팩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삼공이 차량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량으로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완충을 했을 때는 이십, 삼십 킬로미터를 전기로만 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M 스포츠팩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이 조금 더 스포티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년 삼월 등록에 키로수는 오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연식 대비해서 준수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고요. 연식 너무나도 훌륭하기 때문에 정말 걱정 없이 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지도 바로 한번 띄워드리면 아쉽게도 앞에 휀다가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뼈대나 엔진룸 쪽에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 원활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누유나 불량 부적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 굉장히 원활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데 연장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십칠 년 삼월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셔서 수리비 걱정 정말 많으실 텐데 걱정 없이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관 보시는 것처럼 정말 인기 많고 매력 있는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버니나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까지 입혀져 있는 색상 조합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입니다. 옵션 같은 경우에도 정말 풀옵션 차량인데요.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부터 around view, ghost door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는 금액 중요할 텐데 신차 금액이 팔천삼백만 원 육박했던 차량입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사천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 정말 신차가 대비해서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레이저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우수하게 데이라이트 광량까지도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저 라이트 하면은 야간 시인성 정말 훌륭한데요. 고속도로에서 상향등을 켰을 때 정말 수백 미터 앞에 시야를 확보해주는 장점을 가진 헤드라이트입니다. 가운데 쪽에는 비엠더블유의 kidney grille 탑재가 되어 있고요. 크롬 부분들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에 만나볼 수가 있겠고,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레이더 센서판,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본네트부터 앞 범퍼까지 정말 깔끔하고요. 색상이 버니나 그레이이기 때문에 조금 더 모던한 느낌까지도 받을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 스톤 칩이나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았으니까요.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광활한 루프에 샤크 안테나와 선루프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함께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에 도움을 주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함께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테두리 부분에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색상 조합 너무나도 훌륭하면서 럭셔리한 느낌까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충전 단자가 있는데요. 완충을 했을 때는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전기 모드로만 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퇴근 거리가 짧으신 분들 정말 경제적으로 운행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쪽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 좌석에 고스트도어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영상 촬영하기 전에 검수 잘 마친 차량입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았으니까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면발광으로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리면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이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또한 정말 흠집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후면부에서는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형 느낌까지도 받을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캐리어 두세 개는 무난하게 실만한 공간성과 함께 내장재 깔끔하고요. 아래쪽 젖혀보면은 수납 공간 한 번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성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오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와 함께 많은 옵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브라운 시트 입혀져 있는데요. 가죽이 나파 가죽이다 보니까 조금 더 단단한 느낌까지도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착석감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 하단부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 버튼 같은 경우에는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하기 전부터 시동을 걸어놓고 있는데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정숙한 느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신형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오만 삼백삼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으면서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쪽에 계기판을 띄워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비춰드릴 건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하만카돈 스피커와 함께 아래쪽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수납 공간 위치해 있고요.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쓰리포크의 신형 M스포츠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핸들 열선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함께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auto high beam과 전동 핸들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사용 가능합니다.
핸들 사용감이 거의 없기 때문에 거의 신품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순정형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이어서 앱스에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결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차량에 들어오셔서 설정에 들어오시게 되면 실내 조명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운전자 어시스턴트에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각종 다양한 안전사양들까지 정말 많이 들어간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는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으면서 우측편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와 함께 조후 셔터를 돌리게 되면 여러가지 방면으로 쓰리디 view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오른쪽으로 넘어오시면 주차 보조 기능과 후진 보조 장치까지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 디스플레이 아래쪽 내려오실 건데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오디오 조작 버튼들 위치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부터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올바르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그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시거잭 포트, 유에스비 포트 두 개의 컵 holder, 시거잭 포트 아래쪽에 한 번 더 위치했고요. 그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비엠더블유의 전자식 기어봉과 함께 주행 모드, 변경 버튼, 하이브리드 모드, 주차 감시 센서, 모니터링 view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까지도 올바르게 사용 가능합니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양문형 armrest의 수납 공간 꽤 쾌적하고요. 일 단과 이 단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쪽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는 순정형으로 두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글로브박스 안쪽에는 하이패스 단말기까지도 올바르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 열 정말 깔끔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정말 일 열과 비교했을 때 이 열은 더 사용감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것처럼 도어 트림 쪽에 묻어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고 있으면서 선커튼까지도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드라이빙까지도 가능한 차량인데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중형 수입 세단들은 조금 공간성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키가 백팔십 정도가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좌석을 제 취향에 맞춰놨는데도 불구하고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뒷자리의 공간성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 뒷좌석도 양쪽으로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시거잭 포트와 C타입 포트 두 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armrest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부터 두 개의 컵 holder 사용 가능하고요. 아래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픽스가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카시트 또한 탈부착하시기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요즘 대세인 비엠더블유의 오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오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M 스포츠팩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외관 색상 정말 버니나 그레이의 브라운 시트 조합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매력적인 차량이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되었는데 전 차주분께서 warranty 연장을 해놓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십칠 년 삼월까지 정말 아무 걱정 없이 센터에서만 관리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신차가가 무려 팔천삼백만 원 정도 육박했던 차량인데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사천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정말 가성비 있게 걱정 없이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